안녕하세요. 희망연대 미디어 제작단 희망톡 미디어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선진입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 노래가 가장 잘 어울리는 시월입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제는 더 나빠지지 않고 좋아질 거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시월 희망 뉴스, 뉴스 브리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조찬호 대기과학자 초청 기후위기 특강입니다. 지난 구월 칠일 푸른 하늘의 날을 맞아 희망연대 시민교육센터 주관으로 기후위기 특강이 열렸는데요. 코로나 방역수칙에 따라 현장 참여자를 최소화하고 희망연대 유튜브 채널로 온라인 생방송 중계를 병행했습니다. 강사로 오신 파란 하늘 빨간 지구 저자인 대기과학자 조찬호 박사는 기후위기 문제의 심각성과 우리의 역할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강연 영상이 희망연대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는 이천이십일 익산 시민창조스쿨 프로젝트 발표대회입니다. 지난 여름 개강식을 시작으로 두 달 동안 시민, 시의원, 공무원이 같은 팀이 돼 치열하게 토론하며 더 나은 익산을 위한 정책을 만들었던 창조스쿨. 구월 십사일 줌에 접속한 시민평가단을 모시고 최종 참가 여섯 팀이 설계한 프로젝트 최종 발표대회가 열렸습니다. 심사 결과 부송동 거주 엄마들과 청소년으로 구성돼 청소년을 위한 숲 조성을 제안한 로꾸거팀이 대상을, 금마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꿈틀꿈틀 서동생태공원 생태체험 백 배 즐기기를 발표한 서동생태팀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익산에서 독립서점을 운영하는 청년들과 대학생으로 구성돼 청년 익산 사람 만들기 프로젝트를 발표한 블루에너지팀은 우수상을, 영등일동 지역 주민들로 구성돼 움직이는 윤흥길 문학관을 제안한 흥흥팀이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벽화봉사단 분만세 소식입니다. 여름 휴식기를 마치고 하반기 활동을 시작한 벽화봉사단 붓으로 만드는 세상 회원들이 찾아간 곳은 마동에 있는 신광 노인복지센터 주변 주택 담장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신광 노인복지센터에서 제공하는 급식을 드시기 위해 어르신들이 주택 담장 옆으로 길게 줄을 선다고 합니다. 삭막한 회색 담장에 아름다운 벽화꽃이 피어 어르신들의 마음에도 환하고 따뜻한 기운이 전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번째 뉴스는 희망포럼 소식입니다.
지역사회 문제나 현안에 대해 소통하고 토론하는 희망포럼에서 사회적 경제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가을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삼십여 명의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임승필 익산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선임연구원에 익산시 사회적 경제 현황과 과제에 대한 발표를 들은 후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시민 의견을 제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시월 주요 일정입니다. 문화도시 익산을 위해 시민들이 제안하고 직접 기획해 운영하는 문화도시 프로그램 삼삼오오 시즌투 우리 동네 프로젝트가 시월 익산 곳곳에서 열립니다. 삼 일에는 함라 한옥마을에서 전통 관례식이 열리며 사 일엔 자전거로 떠나는 익산 문화산업여행 코스를 개발하는 답사 라이딩, 십육 일에는 우리 동네 환경지킴이 챌린지팀이 에코투어를 떠나며 서동공원에서 야외 요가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십팔 일부터는 대장촌 근현대 사진전이 춘포에서 열립니다. 이십삼 일에는 벽화봉사단이 익산시 동산동 마실길에 벽화를 그릴 예정입니다. 이십팔 일에는 서울시립대 정석 교수님을 초청해 녹색교통 삼총사 대자보, 대중교통, 자전거, 보행자를 살리자는 주제로 시월 희망포럼을 개최합니다. 지역이 세상이고 사람이 희망이며 참여가 방법이고 관계가 관건이다라는 마음으로 희망연대는 시월에도 회원 시민들과 함께 지역의 건강한 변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희망연대 시월 희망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